하은아!
네.
엄마 선물 줄 게 있다?
뭐야?
뭘까? 기대해도 좋아.
네.
눈 감아봐. 짜자잔.
우와, 뭐예요?
요거 뭐, 오, 두 개야. 요거 뭘까?
옷이요.
옷이야. 한번 열어볼까?
우와.
오, 옷이 몇 벌이야.
와, 꽃도 있어요.
꽃도 있고 하은이 좋아하는 거 다 있네.
이거도 꽃.
우와. 한 개 더 있어. 한 상자 더 있어.
우와.
몇 개야 도대체.
이거 뭐, 세 개다.
우와. 뭐가 있을까 이번엔?
우와! 어이, 이건 뭐지?
뭘까?
어딘가?
머플러. 하은이 목 감기 걸리지 말라고 따뜻하게 하라고. 머플러. 요거 뭐야?
맞아 커요.
마스크도 있다. 마스크 했어요? 또 뭐 있나? 이쁜 옷이 너무 많은데? 핑크색 옷도 있고 하은이 좋아하는. 우와, 회색도 너무 귀엽다. 바지도 있고 티셔츠도 있고.
우와.
우와, 진짜 많다. 우리 하은이 너무 신나겠는데? 이제 좀 이따 입어보자. 내일 놀러 갈 때 입어보자.
아, 지금은 나는 건너할래.
알았어요. 잠깐만요. 우와, 하은아, 옷 진짜 이쁘다. 하은이 어떤 옷이 제일 이뻐?
이 옷이랑
응.
이 옷이 마스크랑 예뻐요.
알았어요.
요거랑.
내일 뭐 입고 갈 거야, 놀러 갈 때?
저는요, 요거요.
바지는?
바지도 이거.
아, 요거 이렇게 세트로?
네.
진짜 이쁘겠다. 가서 재밌게 놀자.
네.
노래도 불러줘야지.
응?
노래도 같이 해야지. 시작!
아빠 보고 엄마 씨 바꿀래.
<laughs> 알았어.
아빠 보음 말씀을 엄마. 아니, 나 근데 안 본다고! 나 혼자 찾아.
안녕 해줘.
엄마, 그래, 여기 동굴이잖아.